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주님께 고백하시면서 함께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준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삼백삼십칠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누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 제가 일 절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하나님 자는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아뢰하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왕따개 여기시려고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아멘. 다윗이 깊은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그의 아들 압살롬이 죽었기 때문이죠. 압살롬이 죽었다라는 소식은 이 다윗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그의 마음에 크나큰 죄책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일이 자기 자신의 죄악과 잘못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밧세바를 범한 일, 큰아들 암논을 적절하게 처리하지 못한 일, 압살롬을 풀어, 품어주지 못한 일, 압살롬과의 전쟁에 직접 나서지 않은 일, 이 모든 그 순간순간들의 파편들이 다윗에게는 후회로 다가왔습니다. 다윗이 이처럼 슬퍼하였다는, 슬퍼하고 있다라는 그 소식이 백성들에게도 곧 전해졌습니다. 다윗의 백성들은 전쟁에서 승리하였지만 왕인 다윗이 이처럼 비통해한다라는 소식을 듣고서 차마 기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모든 백성들도 함께 다윗의 그 아픔을 공감하며 슬퍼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군대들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음에도 그 승리를 기뻐하지 못하고 오히려 전쟁에서 패배한 군사들처럼 조용히 돌아왔습니다. 사실 그 따지고 보면 압살롬과의 전쟁은 그 자체로 비극이었습니다. 한 나라가 둘로 쪼개져서 이전에 한 백성이었던 이들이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일들을 했어야 한 동족 상잔의 비극, 왕과 이 왕의 아들의 다툼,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부끄러운 일이었고 그 누구도 승리를 기뻐할 수 없는 비통한 일이었습니다. 압살롬을 죽이고 전쟁에서 승리했어도 그 승리는 사실 깊은 슬픔이 얼룩진 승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해도 그것을 마치 이방인과의 전쟁에서의 승리처럼 마냥 기뻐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여전히 깊은 슬픔 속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얼굴을 가리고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외치며 그 슬픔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그것은 자식을 세 번이나 잃은 이 슬픔의 탄식이요, 자신의 잘못을 되돌아보는 회개의 울음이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이 모든 것들을 시간을 두고 정리할 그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분위기를 용납할 수 없는 이가 하나 있었으니 그가 바로 요압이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군대를 데리고 나가 승리하였고 반란군의 수장이었던 압살롬까지 죽이는 전과를 그가 거둔 것입니다. 그는 마땅히 온 백성이 전쟁의 승리를 기뻐하고 자신의 그 공을 칭송해 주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쟁취하여 온 그 승리를 기뻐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왕이 슬퍼함으로 인하여서 자신이 받아야 할 그 영광과 축하가 모두 사라진 이 분위기를 견딜 수가 없어서 자신이 일군 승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가 퇴색된다 생각하여서 다윗 왕을 책망합니다. 요압이 성읍에 들어서자마자 다윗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모든 부하가 오늘 왕의 목숨을 건지고 왕의 아들들과 딸들의 목숨도 건지고 모든 왕비의 목숨과 후궁들의 목숨까지 다 건져드렸습니다. 그런데 왕께서는 오히려 오늘 부하들을 부끄럽게 만드십니다. 왕께서는 어찌하여 왕을 반역한 무리들은 사랑하시고 왕께 충성을 다한 이 부하들은 미워하시는 겁니까? 우리 지휘관들이나 부하들은 왕께는 있으나마나 한 사람들입니까? 왕께서 오늘 차라리 본심을 드러내셔서 차라리 오늘 압살롬이 살고 우리가 모두 죽었더라면 왕께서 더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시다면 이제라도 일어나 밖으로 나가셔서 왕의 부하들을 위로의 말로 격려해 주십시오. 제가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지만 지금 왕께서 밖으로 나가지 않으시면 오늘 밤에 단 한 사람도 왕 곁에 남아있지 않을 것이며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왕이 겪으신 그 모든 고난보다 더 무서운 환난을 당하실 것입니다. 요압의 이러한 태도가 사실 어떤 측면에서는 맞는 말이고 당연한 일입니다. 요압은 다윗이 왕으로서 이 사사로운 감정으로 나라를 다스리지 않고 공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압살롬이 개인적으로는, 다윗 개인에게는 아들이지만 공적으로는 나라의 반역자요 왕의 후궁을 범한 중대한 범죄자였기 때문입니다. 왕이 자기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는 것, 그것은 왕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운 그 군대들을 모욕하는 것이라 그가 생각합니다. 왕이라면 마땅히 자신의 마음을 억누르고 이 모진 전투에서 돌아온 백성들을 위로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리더이고 지도자여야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윗이 자신의 그 개인적인 감정에 빠져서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아들의 죽음만 슬퍼하는 것은 옳지 못하기에, 특별히 그 아들이 하나님 앞에서 또 왕 앞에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죄를 지은 죄인인데 그 죽음에만 매몰되어 있으면 그것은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의문과 반기를 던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있었던 다윗은 요압의 말에 추스르고 백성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여서 다윗을 향하여서 이렇게 반협박조로 몰아세우는 요압의 그 내면을 면밀히 살펴보면 그것이 정말 참으로 옳은 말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위하여, 무엇이 그렇게까지 요압이 왕을 향하여서 불만을 가지게 하였습니까? 아버지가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고 있는 것이 왜 잘못되었습니까? 그것은 사실 요압의 그 마음 가운데를 들여다보면 요압에게 압살롬은 반역자, 원수라는 그 시선과 원수를 물리치고 죽인 자신의 공, 자신의 이 성과가 원수의 죽음에 대한 애도에 의하여서 퇴색되어지고 깎여 나간다라는 그 현상에만 집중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요압에게는 다윗의 슬픔 따위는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다윗의 슬픔은 자신들의 공로와 수고를 무시하는 것으로 여겨지고 불만을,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불만을 보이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수고와 승리를 높여주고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그의 내면에는 내가 높아지고자, 나의 것을 쟁취하고자, 나의 공적을 쌓아 올리고자 하는 강한 동기가 있었기 때문에 왕의 간곡한 부탁에도 굳이 압살롬을 죽이고 그의 죽음에 슬퍼하는 다윗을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명분도 있습니다. 또 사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인간성이 없고 옳은 일을 한다라는 그 현상과 껍데기는 좋아 보이지만 그 안에는 사랑과 배려가 결여되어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요압이 왕의 신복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라고 요구합니다. 다윗의 슬픔으로 인하여 상처를 받았으니 그 마음을 위로해달라는 것이죠. 다윗의 슬픔에 대하여서는 전혀 생각지 않으면서 자신들이 받은 마음의 상처만 위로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압은 만약 다윗이 신복들의 마음을 위로하지 않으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정말 협박을 합니다.
이렇게 내면을 뜯어보고 들여다볼 때 그저 단순하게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하는 다윗이 잘못한 것이다, 리더는 사사로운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된다라고 우리가 쉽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십자가에 오르시기 전 예수님의 마지막을 돌아봅니다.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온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축제 기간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왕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다 라는 그 소식에 예수님의 입성을 이제는 로마 제국으로부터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메시아의 입성으로 기대하며 바라보면서 온 도시가 호산나 외치면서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도 아마 기대와 흥분으로 마음이 벅찼을 것입니다. 이러한 분위기, 자신들이 기대하는 승리의 기쁨으로 가득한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시고 어떤 표정을 보이시고 또 어떤 마음을 가지셨을까요? 유월절 마지막 만찬, 마치 명절 식탁과 같은 그 흥겨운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떡을 떼시고 잔을 나누시던 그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은 다 아셨습니다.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이 죄에 대한 승리를 이루실 것을 주님께서는 다 아셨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그러한 정치적인 승리보다도 더 큰 승리가 제자들에게 또 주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승리만으로, 승리를 얻게 된다라는 그것만으로 그저 기뻐하고 즐기고 축하하여야만 했었을까요? 우리는 이 승리를 말하기 전에 주님의 십자가를 말하지 않고는 그 승리에 닿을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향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담고 우리 마음이 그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야 합니다. 맹목적이고 명분과 현상에 치우친 그러한 승리의 기쁨에 도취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도 피 흘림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그럴지언정 그것들을 감내하고 그 마음까지 어루만지면서 진정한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고 또 실현하신 그 십자가로 뚜벅뚜벅 향하신 예수님의 발걸음을 우리는 헤아리고 그 발걸음을 뒤쫓아야 합니다. 결국엔 십자가 앞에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속 내면의 진실까지도 그 십자가 앞에 밝히 비추어집니다.
십자가 앞에 비추어지는 우리 마음이 우리 자신들을 향한 그 유익과 공적, 내가 얻는 맹목적인 기쁨에 취하여서 오히려 더욱 폭력적으로 강압적으로 몰아세우는 이 요압이나 우매한 백성들과 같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정의, 그것을 아로새기면서 아픔과 고통을 감내하면서도 백성 앞에서는 다윗처럼, 그리고 십자가를 달게 지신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진하게 드러나기를, 이 모든 것이 우리로 인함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한 것임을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그 공의와 사랑에 대하여서 다시금 깊게 생각하며 우리 자신을 비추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마음속을 감찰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내면을 살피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죄악을 속속들이 다 꿰뚫어 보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진짜 의도를 언제나 아시고 다 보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명분과 현상에 치우쳐서 오히려 더 주님의 공의와 사랑을 뒤로 미루어 놓는 그러한 우를 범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더 깊게, 더 넓게, 그리고 더 높게 바라보고 생각하며 진정으로 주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온전한 마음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전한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참된 모습으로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주님의 제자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